이번 영상은 지방사립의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합격 등급컷 및 경쟁률과 이천이십사 년 모집 요강과 예상 등급컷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대 영상은 총 세 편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일 편은 메이저 의대와 수도권 의대, 이 편은 삼룡의 의대와 지방 거점 국립대 의대, 삼 편은 지방사립대 의대로 나눠서 방송합니다. 삼 편 지방사립의대를 본 학생은요, 꼭 일 편, 이 편도 보시고요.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의대 수시는 대부분 대학이 최저 완화의 영향과 전문직 인기 상승으로 인해서요, 성적이 다 올랐습니다. 지역 인재의 인원 증가 여파로 인해서요, 일반 전형은 과거 이, 삼 년 전과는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합격이 어려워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의대의 정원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입시는요, 의대 입결 최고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동아대나 부산대 같은 경우는요, 아예 일반 학생 모집도 없고요. 지역 사립대의 경우 일반 전형 인원이 지역 인재보다 더 적게 선발하는 대학도 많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의예과는 일반 학생이 상당히 어렵게 되었기 때문에요. 인원 변동과 수시 최저의 변화 잘 파악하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지방의대는 지역 인재가 있기 때문에요. 지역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원도부터 보겠는데요. 어, 강원도 내에 그 하-, 강원대와 한림대 같은 경우는요, 의대 이 편에 영상이 있으니까요. 의대 이 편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먼저 가톨릭 관동대부터 보겠습니다. 가톨릭 관동대, 어, 강원 인재, 지역 인재 같은 경우 여덟 명에서 열 명이 인원이 증가가 되었습니다. 수능 최저는 삼 개합 오이고요. 최저가 이제 의대치고는 상당히 낮은 편이라 최상위 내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과탐 옆에 이제 이 점 오라는 숫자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이제 두 과목을 보면서 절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과 일반 같은 경우 아홉 명에서 여덟 명으로 인원 감소가 되었고요. 삼 개합 사 적용을 합니다. 기회균형, 농어촌, 기초생활수급 이제 세분화되어서 나눠져 있고요. 어, 삼 개합 오로 적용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최저는 크게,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학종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씨케이유 종합으로 여덟 명 일반 전형으로 모집을 하고요. 면접 삼십 퍼센트에 수능 최저는 삼 개합 오 적용하고 있습니다. 가톨릭 지도자 추천으로 두 명 모집합니다. 가톨릭 관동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겠습니다.
먼저 교과 같은 경우 아홉 명 모집에 충원은 열여덟 명이었고요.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일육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일 점 오팔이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일 점 이이, 이천이십삼 년도 일 점 일육으로 컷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반 전형 같은 경우 현 점수대에서 지원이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 전형 학종인데요. 여덟 명 모집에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사 나왔는데요. 학종의 경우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강원 인제 교과인데요. 여덟 명 모집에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칠이 나왔습니다. 지역인재 같은 경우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 점 오 등급대 합격으로 일단은 경쟁률이 두 배로 상승을 했고요. 이제 일 점 이칠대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인원이 한 두 명 증가했지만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연세대 미래캠퍼스 보겠습니다. 연세대 미래캠퍼스 같은 경우 교과에서 열다섯 명이 이제 열아홉 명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다른 전형보다는 좀 수월할 것 같고요. 수능 최저는 이제 그 과탐이 이제 두 개로 쪼개집니다. 그래서 과탐을 각자 수능 최저에 넣을 수가 있고요. 사 개합 오에 영어는 이 등급 이제 들어와야 합니다. 논술 같은 경우 열다섯 명 모집을 하고 있고요. 수능 최저는 삼 개합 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논술이 수리논술과 과학 선택으로 되어 있고요. 전년과 동일합니다. 학종 같은 경우 강원 인제에서 열여덟 명, 일반 전형으로 열다섯 명 모집을 하고 있고요. 학종 지역인재 이제 같은 경우 일괄 전형으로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반 같은 경우는 이 단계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일반 같은 경우 이제 수능 전에 면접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지역인재 열네 명에서 열여덟 명으로 인가를, 인원이 증가했고요. 일반 전형 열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으로 인원이 감소했습니다. 농어촌, 기초생활수급 등 다양한 특별전형이 있는데요. 어, 이제 기회균형 같은 경우는 보훈, 민주화, 다문화, 다자녀, 군인, 소방관 자녀 등을 활용해서 이제 볼 수가 있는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능 최저는 사 개합 육 이제 적용되고 있고요. 연세대 미래캠퍼스 의예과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 교과 같은 경우 열다섯 명 모집에 경쟁률은 이십오 대 일이었고요. 어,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이었습니다. 어, 학종 같은 경우는 이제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사칠이 나왔는데요. 이제 학종이나 교과나 일반 전형은 영 점 일 등급대씩 다 성적이 전년보다 사-, 향상을 했습니다. 일반 전형 같은 경우 다른 대학도 동일하게 지방 사립대 같은 경우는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대부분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강원 인제 같은 경우 열여덟 명 모집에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사 점 일육이었고요. 이게 이제 학종이라는 점을 감안하셔야 되고요. 특히 강원도 같은 경우는요, 유명한 전사고 있죠. 이제 민사고가 있는데요. 민사고 학생으로 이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제 요 점수 같은 경우는 이제 평균 컷 보시면서 일반고 학생들이 한 일 점 오에서 한 일 점 육 정도 점수 나왔을 때 지원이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충청도 대전 지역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대, 충북대, 순천향대는요, 의대 이 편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건국대 충주의예과 보도록 하겠는데요. 건대 충주 같은 경우 이제 글로벌 캠퍼스라고 그러죠. 지역 인재 열두 명 모집을 하고요. 수능 최저는 삼 개 합 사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농어촌 같은 경우 두 명, 지역 인재 기초생활수급은 한 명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이제 건국대 같은 경우 지역 인재 삼 배수에서 오 배수로 이제 그 인원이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최저 맞출 수 있다면 좀 과감히 도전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 면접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강화가 되었습니다. 학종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전년과 동일하고요. 열두 명 모집을 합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는 삼 개 합 사 적용을 하고요. 건국대학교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같은 경우 열두 명 모집에 이십칠 대 일이었고요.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오 등급이었습니다. 일단 건국대 학종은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등급대에서 이제 성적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일반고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학종이라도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등급선에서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역인재 교과 같은 경우 열두 명 모집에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이었습니다. 지역인재 교과 마찬가지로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 학생들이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건양대학교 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건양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과가 유명한 대학이죠. 건양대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이 있고 이제 없는 전형이 있는데, 일단 건양대 같은 경우는 종합 전형이 없고요. 수능 최저가 한 단계씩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아마 성적이 좀 올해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어, 수학은 확통도 가능합니다. 교과 같은 경우 이제 일반 학생 최저와 지역인재 최저가 있는데요. 이제 이거는 이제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이고요. 수능 최저 있는 전형 같은 경우 이제 다섯 배 선발 후 면접을 합니다. 다음은 면접 전형인데요. 이 전형은 이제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난이도가 이제 면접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면접 전형 한번 보는 학생들은요, 사전에 기출문제 보고선요, 내가 풀 수 있다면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지역인재 기초생활수급자 전형 한 명에서 두 명으로 다 인원이 증가했습니다. 수능 최저는 삼 계합 오를 적용합니다. 건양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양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있는 전형과 최저가 없는 전형 이제 나눠져 있는데요. 이제 일반 학생 같은 경우 면접은 최저가 없는 전형인데요. 이제 최저컷 기준 일 점 영칠 나왔고요. 지역인재 전형 면접 같은 경우 일 점 이오 점수가 최저컷 점수가 나왔습니다. 일반 전형 수능 최저 없는 전형 같은 경우는요, 어, 일 점 영 이내에서 도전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대 학생이 많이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면접 문제가 상당히 난이도가 높으니까요. 꼭 면접 문제 한번 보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최저가 있는 전형인데요. 최저 있는 전형 같은 경우 이제 최저컷이 일 점 삼이가 나왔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 일 점 사이가 나왔는데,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 같은 경우 일반 전형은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 학생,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등급대 학생들이 많이 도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건양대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수학은 일단 기본으로 보고요. 과탐을 여섯 개 과목만 이제 집어넣기 때문에요. 성적이 약간 높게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좀 확인해 보시고선 지원하시기 바라고요. 단국대학교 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단국대 천안 의예과 보겠습니다. 단국대는 경기권 이원화 대학이라서요. 어, 지역인재 전형이 없습니다. 단국대 천안 의예과 이제 종합으로만 모집하고 있는데요. 열다섯 명 모집을 하고요. 수능 최저는 삼 개합 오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과탐은 두 과목 보면서 평균 적용하고 있고요. 예, 지역인재 없다는 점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단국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같은 경우 열다섯 명 모집에 십오 대 일이었고요. 어, 평균 성적 일 점 이오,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팔이었습니다. 단국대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 학생들 도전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을지대학교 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을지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지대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여기는 교과만 있고요. 학종이 없는 전형만 있는데요. 어, 지역인재 명칭이 좀 변경되었습니다. 지역의료인재로 이제 명칭이 변경되었고요. 이제 지역의료인재 같은 경우 열아홉 명 모집에 수능 최저는 사 개합 육이기 때문에, 어, 수능 최저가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다섯 명 모집을 하고 있고요. 어, 사 개합 오이기 때문에 이제 의대에서는 가장 높은 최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형과 변동사항은 없고요. 인성 면접 오 퍼센트 이제 있으니까요. 요거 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회균형 일과 이가 나눠져 있는데요. 이제 기초생활수급과 지역인재에서 이제 기초생활수급이 되는 학생, 그래서 이제 기회균형 일, 기회균형 이가 나눠져 있습니다. 을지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교과에서 일반 전형 같은 경우 다섯 명 모집에, 어, 충원은 열한 명이었네요. 평균 컷 일 점 일구였고요. 최저 끝 컷은요 일 점 이칠이 나왔습니다. 을지대 사 합 오의 수능 최저임에도 불구하고요, 어, 일 점 이 등급대 내신이 형성되었네요. 상당히 내신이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요 열아홉 명 모집에 최저컷은 일 점 사오가 나왔고요. 어, 지역인재 같은 경우 수능 최저 사 개합 육입니다. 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낮은 수능 최저는 아니고요. 한 일 점 사 등급대 나오는 학생들 최저 맞출 수 있다면 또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농어촌 같은 경우는 최저컷 일 점 오육이 나왔고요. 교육기회균형 같은 경우는 최저컷이 삼 점 칠오였습니다. 이제 교과 전형이기 때문에요. 일단 교육기회균형 해당하는 학생은요, 등급이 좀 낮더라도요, 포기하지 말고 수능 최저 나온다면 끝까지 도전해서, 어, 한번 의예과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의외의 결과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대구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경북대 같은 경우는 의대 이 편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동산의료원을 보유하고 있는 계명대부터 보도록 하겠는데요. 계명대 지역인재 같은 경우 이제 교과로 스물여덟 명 모집을 하고 있고요. 수능 최저가 삼 개합 삼이라 어, 그렇게 낮은 최저는 아닙니다. 맞추기 쉽지 않은 최저이고요. 그 다음에 그 면접은 십 퍼센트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교과가 이십사 명에서 이십팔 명으로 인원이 증가가 되었고요. 일단은 이제 경북대 쪽이 이제 최저가 완화가 되어서 삼 합 사가 되었기 때문에 계명대가 이제 삼 합 삼이라 어, 여기 최저 맞출 수 있다면 한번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열두 명 모집에 이제 수능 최저는 삼 개합 삼인데요. 어, 일반 교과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열일곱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열여섯 명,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열두 명으로 인원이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어, 지역 인재 증가로 일반 전형은요, 계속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계명대 학종인데요. 학종 같은 경우 지역 인재 같은 경우 여섯 명 모집을 하고요. 어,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 전형은 삼 개합 사로 수능 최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 최상위 학생들 최저 맞추기 어려운 경우에는요, 어, 일단 계명대 일단 한 개 정도 넣어보고 포트폴리오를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 계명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 일반 같은 경우 팔십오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이가 나왔는데요. 어, 일반 전형 인원이 계속 줄어듭니다. 이제 내년에는 또 열두 명으로 인원이 줄어드는데요. 그래서 일 점 이 등급대로 진입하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고요. 일 점 삼 등급이 나오는 학생들은 또 인원이 줄었기 때문에 아마 지원하더라도 아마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학종 같은 경우 일 점 육 등급대가 나왔는데 이 학종 지원하는 일반고 학생들 한 일 점 사에서 일 점 육 등급에서 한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교과 같은 경우 이제 지역 인재 팔십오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 등급이 나왔고요. 아, 현 점수대에서 지원하면은 큰 무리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학종인데요. 학종은 이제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육육이 나왔는데, 일단 내년에 좀 최저가 없기 때문에 학종 같은 경우 성적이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어, 일반고 학생들 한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 학생들 최저 못 맞추는 학생이 지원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대구 가톨릭대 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대구 가톨릭대학교 보겠습니다. 대구 가톨릭대 수능 최저가 강화가 되었습니다. 과탐 한 개에서 이제 두 과목 절사로 바뀌었고요. 어, 지역교과 우수자는요, 열아홉 명에서 열여덟 명으로 한 명 인원이 감소했습니다. 수능 최저는 삼 개 합 사 적용하고 있고요. 교과 우수자 이제 일반 전형은 다섯 명 모집이고요. 여기도 삼 개 합 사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 가톨릭대 반영 교과가 바뀌었는데요. 이제 국어, 수학, 영어, 과학에서 국수 영 사과로 이제 바뀌었으니까 이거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대구 가톨릭대 지역 종합인재 같은 경우 두 명에서 세 명으로 인원이 증가되었고요. 수능 최저는 삼 개 합 오 적용하고 있습니다. 대구 가톨릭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전형 교과 같은 경우 다섯 명 모집에 평균은 일 점 이오였고요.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구가 나왔습니다. 최저가 완화되면서요, 성적이 급상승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 점 육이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 점 이팔, 이천이십삼 년도 일 점 이오 이제 등급이 상승하는 걸 눈으로 볼 수가 있고요. 현 점수대가 나와야 이제 합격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어, 지역 교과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구가 나왔네요. 지역인재 종합도 최저가 삼 합 오이기 때문에요. 교과 점수대와 큰 차이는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국대 일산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동국대 경주 캠퍼스 보겠습니다. 동국대 같은 경우는요, 어, 교과가 열 명 모집을 하는데요. 어, 수능 최저가 좀 바뀌었습니다. 이제 수능 최저 영어 이 등급 조항이 사라졌고요. 어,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영어가 이제 포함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지역교과 열한 명에서 열 명으로 이제 인원이 감소가 되었네요. 교과 반영이 국수 영과에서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까지 이제 반영하는 것으로 바뀌었으니까요. 요즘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불교 추천인재 이제 신설되었는데요. 한 명 모집합니다. 다음은 학종인데요. 학종 지역인재 아홉 명 모집을 하고요. 이제 일반 전형 일곱 명 모집을 합니다. 학종 일반 전형은 여섯 명에서 일곱 명 증가를 했고요. 어, 여기도 최저가 좀 바뀌었는데요. 기존에 영어가 이제, 어, 포함되지 않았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포함되는 거로 바뀌었기 때문에요. 최저가 다소 완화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능 최저는 삼 개 합 사 적용을 합니다. 동국대 경주 캠퍼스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 같은 경우 이제 일반 전형은요, 열 명 모집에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가 나왔고요. 어, 동국대 같은 경우 수능 최저가 높았던 시절에는요, 이 등급 교과로도 합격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일 점 이 등급이 나와야 가능하고요. 어, 지역인재도 이제 일 점 사 나왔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일 점 삼 등급대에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지원해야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학종 같은 경우 일반 전형 이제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육 나왔고요. 지역인재 일 점 칠 정도 나왔는데요. 어, 학종 일반고에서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등급대 학생이, 어, 지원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에서 일 점 칠 등급대 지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남대학교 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영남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남대 지역인재에서 스물세 명 모집하고요. 일반 학생 여덟 명 모집을 합니다. 영남대 같은 경우 사 개합 오 수능 최저가 있기 때문에요. 상당히 최저가 높은 이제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최저 통과가 가능한 학생은 일단 영남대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단 이제 수시 납치가 있으니까요. 요거 좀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교과에서 면접 보는 전형인데요. 이제 최저 높은 의대 중 하나가 영남대이긴 한데 면접이 있고요. 이 면접이 또 수능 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보기가 좀 꺼린 학생들이 많은 학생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경쟁률이 여기가 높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어, 수능 최저 사 개하고 나온다는 점 요거 좀 참고하시고 지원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 농어촌 세 명, 어, 기회균형으로 두 명 모집을 하고 있고요. 기회균형 의학은 이제 신설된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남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 같은 경우 여덟 명 모집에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이가 나왔고요. 어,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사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의학 창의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사이 등급이 나왔는데요. 어, 최저들이 완화되면서요, 일반이나 지역이나 등급이 모두 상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남대 같은 경우 의학 창의인재 같은 경우는요, 음, 면접이 일단은 수능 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수능 최저가 사 개합 오이기 때문에요. 교과를 보는 학생들의 가장 마지노선이 아닐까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 점 사 등급 정도는 나와 주어야 이제는 교과에서 합격할 수가 있는 점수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컨설팅 문의가 많은데요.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경상남도 부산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울산대는 의대 일 편 메이저 수도권 의대편에 올려져 있고요. 부산대 인제대 같은 경우는요, 의대 이 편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고신대 복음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고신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신대 같은 경우는요, 전년과 교과 방식이 약간 바뀌었긴 했는데요. 큰 변동 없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일반고 기준 이십오 명 모집을 하고요. 지역인재도 똑같이 이십오 명 모집을 합니다. 수능 최저 같은 경우는 수학을 포함해서 삼 개합 사 적용을 합니다. 고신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전형 같은 경우요, 이십오 명 모집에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육을 기록을 했고요. 어, 고신대 일반 전형 예전에는 일 점 삼 등급대가 나와도 충분했는데요. 아, 이제는 일 점 삼 등급이 좀 버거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삼 등급대 이제 지원이 예상되고 있고요. 어, 지역인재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로 성적이 많이 올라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신대 보는 학생들, 일반 전형 교과 보는 학생들은 한 일 점 이 등급대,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삼 등급대에서 눈높이를 보고서 이제 지원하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동아대학교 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동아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대 같은 경우는 일반 학생이 없기 때문에요. 어, 일반 학생은 패스해도 될 것 같습니다. 동아대 이제 지역 교과 전형으로 열여덟 명 모집을 하고요. 학종으로 열 명 모집을 합니다. 수능 최저는 사 개합 육 적용을 하는데, 어, 사 개합 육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역 교과 스물여덟 명에서 열여덟 명으로 이제 감소가 있기 때문에 지역 교과에서는 좀 성적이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어, 종합전형이 대신 신설이 되어서 열 명이 증가가 되었습니다. 동아대 지역인재 기회균형과 이제 농어촌이 있는데요. 두 명씩 모집을 하고요. 어, 둘 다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동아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지역인재 교과 스물여덟 명 모집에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삼이 나왔습니다. 어, 지역인재 교과 같은 경우 잘 보실 게 이제 삼십 명 모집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는데 그때 일 점 이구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스물여덟 명 모집인데 일 점 이삼으로 내려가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열여덟 명으로 인원이 한 열 명이나 줄어듭니다. 여러분이 성적이 어떻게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한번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잘하면 이제 일 점 일 등급 돼서 끊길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국수 영과만 보기 때문에 국수 영과 잘 보는 학생들이 유리합니다. 어, 학종 열 명 신설로 인해서요. 어, 생기부 좋은 학생들은 한번 학종으로 도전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라도 광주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전남대와 전북대는 의대 이 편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원광대학교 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원광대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원광대는 이제 교과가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학종만 보는 대학이고요. 어, 지역인재 전북과 이제 전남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지역인재 전북은 서른세 명 모집을 하고요. 광주 전남은 이제 열 명 모집을 합니다. 전년과 동일하고요. 어, 수능 최저는 삼 개합 육 개에 과탐 한 개만 적용을 합니다.
다음은 일반 전형인데요. 어, 일반 전형은 이제 지역인재랑 좀 다른 게 수능 최저가 여기는 과탐 두 개를 적용하고, 어, 똑같이 이제 삼 기합 육이긴 하지만 과탐을 이제 두 개 적용하면서 평균 적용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이제 이십육 명 모집을 하고요. 다음은 기회균형과 농어촌 같은 경우는요, 이제 두 명씩 모집하는데, 어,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원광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요, 서류 면접 전형으로 일하 그래서 스물여섯 명 모집을 하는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이가 나왔습니다. 어, 원광대는 학종이지만요, 성적이 교과처럼 좀 높게 나오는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인재 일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삼이고요. 광주 전남 같은 경우도 일 점 일구로 학종이지만 성적이 좀 높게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조선대학교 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조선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대 지역인재 교과는요, 이제 사십이 명에서 사십 명으로 인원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수능 최저는요, 삼 기합 오로 이제 상당히 낮은 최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반 전형은 열여덟 명에서 열여섯 명으로 감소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가 삼 기합 오이기 때문에요, 이제 극강의 내신이 나오는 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학생부 종합 면접 전형인데요. 열 명 모집에 삼 기합 육 적용을 하고 있고요. 면접 삼십 퍼센트 적용을 합니다. 조선대 이천이십삼 년 수시 입시 결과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내신 최저가 이제 낮기 때문에요. 내신이 이제 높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열여덟 명 모집의 일반 전형 교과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일삼 등급을 기록을 했고요. 어, 이제 일반 교과 일 점 일 등급대로 진입해야지만 이제 합격이 가능합니다. 조선대 같은 경우 수능 최저 삼 기합 오의 위력을 좀 볼 수 있는 거를 참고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 학종임에도 불구하고요. 어, 최저가 이제 삼 기합 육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점 영 등급대에서 합격 컷이 나왔네요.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내신을 많이 본다는 이야기이고요. 교과 같은 경우 지역인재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이가 나왔는데요. 마흔두 명이나 모집을 합니다. 상당히 많이 모집하는데 삼합 오의 최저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요. 일 점 이 등급까지 성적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의예과는요, 지방의예과 일반 전형 인원이 많이 줄면서요, 오히려 수도권 대학이 더 쉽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역인재 학생들에게는요, 정말 최고의 기회이기 때문에요, 의예의 결과들이 의치한약서에서 많이 나올 겁니다. 컨설팅 문의가 많은데요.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